이게 특수부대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해서 오면은 멋있는 거하고 악당들 대가리 까고 이런 것만 할 거라고 생각하고 왔을 건데 실제로 군생활 하다 보면은 짜증나는 거 아홉 개, 멋있는 거 한 개 이러지 않습니까?
아, 맞지. 맞아. 맞지. 사실 맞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좀 진지하게 보겠습니다. 참고로 삼 부는 아예 하나도 못 봤어요. 일부러. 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았어요, 진짜.
네.
포기하지 않고. 음.
이때 씨발은 용서해줬습니다.
음. 음?
이때 씨발은 용서해줬습니다.
아, 어, 그치, 그치.
네.
어, 이거는 괜찮네.
네. 실제로 훈련할 때는 이 상황에서 잠깐 흔들리면 바로 퇴교입니다.
그렇지.
왜냐면은 이거 진짜 물고문이에요. 근데 만약에 잡혔을 때 우리 팀원이 잡혔는데 잠깐이라도 흔들리면 모든 정보를 다 주거나, 우리 팀이 이렇게 잡혔을 경우에 우리가 A 지점 모이기로 했는데 B 지점으로 모이기로 했다 다 알고 있는데 그 정보를 다 준다거나 엄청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이건 큰일 나는 거지.
이미 세 명 나갔는데 나 나가도 괜찮지 않을까?
음. 음.
네 번째면 내가 괜찮지 않을까?
음, 음,
뭐야 손잡고.
음.
아니 손잡고 뛰어가더라고요. 저는 저걸 못 봤죠. 손잡고 뛰어가라는 걸.
<laughs> 근데 와, 뭐야, 손잡고. 이 낮부터 시작해서 밤이 되거나 이렇게 바뀌면 이 바이오리듬이 바뀌기 때문에 이게 이때부터 계속 힘들다고 이제 진짜.
네. 그쵸.
아유. 이런 사실 매듭법이라는 게 이제 우리 유튜브 기초교육하고 또 우리 해병대 수행 때도 사실 좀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출신자라면 다들 하는 거지 사실 이런 게.
네. 네.
근데 이유와 목적이 있어 사실. 그런 특정한 상황에서 제한된 상황에서 정신을 차리라는 거죠.
뭐 매듭이 뭐 필요한 상황도 있고 또 수중에 들어가가지고 독폭선 이런 걸로 그 폭, 폭발물 매듭 지어가지고 설치해야 되니까 장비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음, 어셈블리 조립하거나, 음. 장비?
뭔지 알겠죠?
아, 덕테이프구나.
네.
이제 준비해야 되네.
자, 교육생 장비 다 잘 받았습니까?
장비.
안 받은 사람 없죠? 장비는 생명이에요.
아무것도 모를 거야 왜 이걸 줬는지.
뭐 하는 거냐면 교관이 여러분들 좀 편하게 해주려고 했는데 모기 때문에 편하게 쉴 수가 없어요.
<laughs> 야.
지금 여러분 준 장비 여기다가 모기 오와 열 맞춰서 백 마리 잡아오세요. 자, 실시.
실시!
사람들이 이거 굉장히 웃었는데 지옥주 때는 아니지만 실제로 한 훈련이지 않습니까?
음.
이거.
근데 이 훈련은 왜 시키는 거예요?
일단은 이게 지옥주 때 시키지는 않아요. 지옥주 때 이걸 시키면 굉장히 꿀인데 그냥 일반학 때 쉴 때 시키거든요.
안 시키지 절대. 맞아.
쉴 때 날 새도록 하게 시켜요, 이거를.
음.
근데 그냥 괴롭힌다기보다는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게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저도 이게 훈련 프로그램에 있는 건지 몰랐어요. 근데 물어보니까 다른 선배들도 받았고 나도 받았고 미실 교육에도 이걸 한대요.
있어. 음. 네이비실도 있어. 익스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특수부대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해서 오면은 멋있는 거하고 악당들 대가리 까고 이런 것만 할 거라고 생각하고 왔을 건데 실제로 군생활 하다 보면은 짜증나는 거 아홉 개, 멋있는 거 한 개 이러지 않습니까?
아, 맞지. 맞아. 맞지. 사실 맞지.
그냥 처음부터 그냥 짜증나는 거 이런 거 시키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실제 군 생활은 이런 건데 이런 것까지 다 감당하고 할 거냐, 그런 걸 가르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요. 실제로 이제 뭐 스트레스로 주고 그 스트레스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건이 될 수도 있고 훈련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더러운 거, 그 다음에 기본적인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 근데 그 중에 백 마리를 오알 맞추고 어떻게 잡아 이거를.
네.
근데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거야 끝까지 그냥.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어떠한 종류의 스트레스든 그거를 미리 가정을 다 시켜놓고 그 이제는 과정이 끝나고 나면 나머지 특수훈련 또 수료하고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제 그 특수 요원이 되는 거죠. 그런 걸 아마 염두하지 않았나. 나도 그런 생각 했었어 사실은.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터져버리거든. 없어. <laughs>
이게 또 다리가 몇 개 없거나 날개가 없거나 이러면은 또 거기서 까이니까 시간마다 제가 체크를 했는데 그 마리수가 안 되면 네, 계속 입수시키는 거죠.
아, 음. 계속 입수야. 아, 인도.
네. 이 친구는 이제 그만두는 방법을 몰, 몰랐는데
아, 진짜 갈았으면.
이제 네, 아, 잘 됐다 하고 지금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이게 그만두는 상황인지 모르는 걸지도 몰라요.
아,
아, 여기서 이제 사고.
응? 음.
이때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화장실 가고 이제 나오는, 나오고 있었어요. 정성훈 교육생.
어, 어.
네, 나오고 있었는데 그냥 좀, 좀 빠른 뛴걸음으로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그, 저, 그 완전 달리는 건 아니고 빠른.
네, 네, 빠른 뛴걸음으로. 그래서 잠깐 어? 뛰지 말라고 해야 되나? 뭐 여기가 미끄러운 데는 아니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교육생들이 젖어 있잖아요.
음, 음,
이 상태에서 미끄러져 버린 거예요.
음.
뒤돌아가고 있는데 퍽! 하고 깨졌어요, 아예.
찢어졌네?
네, 퍽 하고 소리 나니까 돌아보니까 뒤에 누워있더라고요.
음.
여기 보면 이제 구토를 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구토가 아니라 이제, 네, 이거는 이미 머리를 다쳤을 때 구토를 하는 증세가 있다면은 응급실 가야 됩니다.
일시적인 뇌진탕 같은데. 음. 맞아, 맞아, 맞아.
여기서 이제 중단.
음. 아, 익숙하신 분이 나왔네. 음. 너무,
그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게 근데 그 전조 증상이 그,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와.
이런 일이 몇, 뭐 똑같은 일이 몇 번 일어나면은 뭐 어떤 사고가 일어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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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거.
이런 무슨 법칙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발차기를 시켰거든요. 누워 발차기 오리발.
음,
다 못하니까 정성훈 교육생을 시범을 시켰어요.
음.
근데 뒤로 누울 때 힘이 다 빠졌는지 뒤로 누우면서도 뒤통수를 팍 찍더라고요. 땅에.
그냥 도, 도로, 그냥 바닥 딱딱한 소리도 있었겠네요, 근데.
네, 그래가지고 저 깜짝 놀래가지고 그, 아니 왜 뒤통수를 왜 찍지?
어, 원래 안 찍어도 되잖아, 그냥.
네, 네, 뒤통수를 왜 찍지?
그냥 이렇게. 어.
좀 의아했는데 이미 힘이 많이 빠졌나 봐요, 이미.
아, 좀 그렇다.
정성훈 교육생은 좀 안타깝게 부상으로 더 이상 교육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본인이 한다고 해도 더 이상 시킬 수가 없는, 예, 안 되죠.
음, 아, 이건 되게 위험, 너무 머리야.
네.
아, 이거 이렇게 아까울 때야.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네, 이게 제가 당직이었는데, 아, 뛰지 말라고 했으면은, 그때 걸었으면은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런 거는 사실은 예측할 수가 없어. 솔직하게 뭐 돌발운동이나 다 일일이 컨트롤 하기는 어렵거든. 그 얼마나 꿀맛이겠어, 근데 이 사람들은. 아유. 아, 이런 게, 이런 게 제일 힘들었어, 나는. 이런 거. 딴 거 하는 거보다 그냥 막 이거 버티고. 아, 우리 지옥주 끝나는 마지막 날 정오되면 이제 다 끝날 때 예명장에서 이제 클래식 같은 거 틀어주고 차를 타고 가만히 있잖아. 그때가 나 제일, 제일 힘들어.
그리고 이, 이거 하지 않습니까? 서서 뭐지?
와.
패드를 이렇게 들고 있지 않습니까?
와, 그냥, 그냥 다 넘, 넘어가는 거지, 그냥.
패드를 이렇게 위로 들고 있으면은 졸면은 앞에 대가리 다 깨져요.
맞아, 이거. <laughs> 맞아, 아프대요.
앞에 대가리 다 깨져, 진짜.
<laughs> 근데 아프지도 않아. 정신이 없거든.
헉! 맞고 그냥 이러고 있고.
아. 어, 전민균 나가면 아프면 안 되는데. 이 칠 년 그.
네.
어, 왜?
이게 해지는 거 보고 해 뜨는 거 보고 하면은 사람들이 약해져요, 마음이.
맞아. 아.
이미 뭐 사타구니랑 다 찢어져가지고
음. 아, 네가 멘트가 또 너무 목소리가 너무 나지막하게 얘기하니까 더, 와, 이건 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본인 내 스스로 느끼기에는 너무 약하다 이런 거 개념이 아니고 약간 조금 이제 좀 다지고 가는 느낌? 좀 걸러서 진짜로 이제 남은 사람들끼리 해서 제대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 전 단계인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
딱 그겁니다.
아, 맞지? 아, 역시.
이 뒤로 이제 수영장 훈련도 나올 거고, 이 뒤로부터가 좀 더 있습니다.
어, 있네, 뭔가. 야, 여러분 진짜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좀 더 정말 어, 더 체계적이고 더 꼼꼼하고 그래도 좀 더 현실적인 그런 약간 지옥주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 보시는 분들도 예측을 하지 않습니까? 누구는 살 것 같고 누구는 남을 것 같고.
그렇지.
근데 선배님도 교육하면은 딱 동기들 봤을 때, 아, 쟤는 수료하겠고 쟤는 퇴교하겠고.
희한하게 딱 맞아. 거의 다 보여.
근데 그 한 번씩 빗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제 기수 때는 저는 많이 빗나갔습니다.
그치. 어, 난 많이 맞췄거든.
저는 체력 좋은 친구들, 운동 선수들, 아, 수료하겠다, 수료하겠다, 수료하겠다 했는데, 이게 훈련을 하다 보면은 체력은 일주일 갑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 뒤부터는 운동선수 할 사람, 특수전 군인 할 사람 딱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진짜 똑같이 느낀 건데, 무슨 상비군 국가대표, 뭐 국가대표는 안 오겠지만 상비군이나 아니면 준비했던 막 완전 엘리트 체육 원래 뭐, 뭐 선출 이런
네.
다 나갔어. 희한하게.
군인이랑 운동선수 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이 훈련에서 느끼게 해주지 않습니까?
음, 맞아, 맞아.
이게 뭐 군인이 운동선수보다 더 뛰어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임무 수행에 필요한 사람을 뽑아내는 건데 그게 운동선수 제, 운동선수 재질이랑 특수전 군인 재질이랑 완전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완전 다르지. 맞아, 맞아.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삼 화까지 마무리할 건데 오늘 또 귀한 발걸음에서 왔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 또 좋은 얘기도 좀 해주고, 음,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또 하는 거니까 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고현님.
네, 뭐 딱히 뭐 다른 얘기보다는 헬윅 마지막 화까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강철의 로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X-FIT 테니
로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